우리 기도할 때도 구분을 하셔야 돼. 어떤 분 구분 안 된다 하거든. 상상 안 돼서. 어떤 분들은 잠이 와서 나는 하품하고, 그거는 피곤해서 하품 나는 건 한 번, 두 번이야. 한 두세 번, 네 번. 이 산신에서 기도해서 기도하다가 하품 나는 건 틀려요. 그거는 어떤 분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오늘 기도를 가는데 자꾸 하품이 나. 진짜 경상도 말로 쪽팔릴 정도로 옆 사람한테 하품을 했대. 그 한번 하품을 했는데 눈물이 찔다. 입이 찢어지더라. 입이 찢어지더라. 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오늘은 자 산신기도 이야기 할 겁니다. 무당무속인이 할 이야기는 기도 이야기밖에 없다. 자, 신도님이 질문을 주셨어요. 이 이야기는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궁금증이 생기셔서 또 질문이 오셨습니다. 자, 기도를 했는데 하품이 끝도 없이 나오더라. 하품 알죠? 우리 자고 일어날 때 일어나기 싫은데 우리 하품 나오잖아. 내지는 어느 날 너무 피곤한 날 집에 운전하고 오는데 잠이 알지? 안, 집에 조금만 삼십 분만 운전하고 집에 도착할 때좀 다 됐는데 왜 안 자야지 막 미치고 빨딱 뛰겠대. 어쨌든 운전할 때 그런 거 느껴봤나요? 차선이 두 개로 볼락하는데 와, 잠아 미치겠네. 막 하품을 하면 확 잠이 오는 것도 아니고 깜빡 가다가 깜빡 잠 안 자려고 창문 열고 썬루프 열고 껌 씹고 또 가는데 또 하품 나. 뻘떼기 때리고 그 현상이야. 이해를 돕게 해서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상상을 해보라고. 그럼 우리 기도할 때도 구분을 하셔야 돼. 어떤 분 구분 안 된다 하거든. 상상 안 돼서. 어떤 분들은 잠이 와서 나는 하품하고, 그거는 피곤해서 하품 나는 건 한 번, 두 번이야. 한 두세 번, 네 번 하품 나는 거고. 이 산신에서 기도해서 기도하다가 하품 나는 건 틀려요. 그거는 어떤 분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오늘 기도를 가는데 자꾸 하품이 나. 진짜 경상도 말로 쪽팔릴 정도로 옆 사람한테 하품을 했대. 그 한번 하품을 했는데 눈물이 찔다. 입이 찢어지더라. 입이 찢어지더라. 선하품, 선하품이야. 선하품. 하품을 입이 너무 왜 찢어지도록 하품을 했단 말이야. 내가 하품을 했단 말이야. 하품을 했는데 눈물이 찔란데. 그럼 휴지, 수지 손수건 한번 닦았대. 한 삼십 초, 일 초, 일 분 있다 또 나! 또 해! 하품 찔해. 또 눈물이 찔라. 상사 올 때까지 한 시간이면 한 시간 동안 몇, 한 열 번 했는지 스무 번 했는지 삼십 번 했는지 모른다. 여기다 휴지 한 장 붙이잖아. 예를 들면 크리넥스 한 장이 다 젖을 정도로.
하품을 많이 했다 이거지. 하품하면 그 특징은 뭐냐면 하품만 안 나. 눈물이 찔라. 슬퍼서가 아니고 선하품 하면 하품 나잖아. 우리 하품 하잖아. 그게 하품이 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기도하잖아. 기도하면은 하품 안 하려고 내가 아무리 용을 쓰잖아. 입을 다 입에다 주먹을 넣든지 입을 딱 잡잖아. 잡아도 왜 음, 안 하려고 해도 하품이 나. 그래도 눈물이 찔 나면서 계속 나는 하품. 선하품이에요. 선하품. 그 하품은 산신에서 도술받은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가 조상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조상도 있고요. 이제 조상신도 있고요. 산신에서 도술받은 할아버지도 있고요. 여러 조, 영가들이 있습니다. 영가도 있고 신도 있고 조상도 있고요. 그죠? 중에서 그 조상이 중에서 산신에서 도술받은 그 산신 할아버지가 그동안 주무셨던 그 할아버지가 일어날라고 그동안 눈을 감고 주무셨다 이 말이야. 그동안은 높은 그 신령님께서 고원산 할아버지가 주무, 주무신 게 아니고 자기의 그 예를 들자면 내가 이 김씨잖아. 이 도연보살의 김씨 집에 이 산신의 도인 할아버지가, 이 도사 할아버지가, 산신의 대감 할아버지가, 산신의 장군 할아버지가 그동안은 눈을 감고 주무셨던 할아버지가 계셨다는 거야. 근데 이제 일 년을 기도를 하든 이 년을 기도를 하든 삼 년을 기도를 했단 말이야. 그동안 열심히. 이제 때가 돼서 자꾸 부르니까 산, 산왕 대신 산왕 대신 기도하죠. 우리 산왕 대신 산왕 대신. 그게 뭐야? 산왕 대신 산의 왕 대신 할아버지. 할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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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주소 살리주소 도와주소 도와주소 부르는 거거든. 각자 소원이 있을 거라면 각자 수명 주세요, 건강 주세요, 사업 성불 주세요, 자식 성불 주세요, 부부 화목 주세요, 기타 등등 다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산왕 대신은 말 그대로 산신 할아버지를 부르는 거예요. 산신 할아버지 이름이잖아. 산의 왕, 대신, 제일 큰 신, 제일 높은 신, 지상에서 제일 높은 신 아닙니까? 그지요? 그래서 산왕 대신에 산왕 대신을 부르면, 고원산의 산신님을 부르면 고원산 산신님께서 문을 열어주시면 합의를 받아서, 여기 합의는 서로 뜻이 통, 통하는 거잖아. 허락을 해주시면 도연보살 같으면 김씨니까 김씨 우리 할아버지가 들어오신다 이 말이야. 문을 열고 오신다 이 말이야. 대문을 열어주시니까 문을 열어주셔야 오는 거지 산신에. 그죠? 근데 누군가 자꾸 부르고도 누군가가 아이고 시끄러워라. 우리 자손이거든. 일나야 될까 아이가. 그동안 자불었는데 일날라고 기저귀 키는 거야. 그러면 자꾸 우리도 자, 자, 아침에 하, 피곤해 미치겠는데 아, 일나야지 일나야지 하면 어떻게 돼? 수면 부족이고 일어나긴 일어나야 되는데 바로 안 일어나지잖아. 그때 뭐가 나와요? 하품 나오지. 안 잘랐고 일어날라고 안 잘랐고 애썼는, 애쓸 때 하품이 나오거든. 안 잘랐고 용 쓸 때 하품이 나와. 일어나야지 일어날라고 막 용 쓸 때 하품이 나오거든. 운전도 마찬가지야. 아, 끔 씻고 안 잘라고 할 때 하품 나와. 그죠? 잠이 올 때 막 앉아 조금만 있으면 집인데 막 하면 하품 나오거든. 안 잘라고 용 쓸 때. 그러면 이 산신할배가 이제 일어날라고 그때 이제 기도를 바짝 하셔야 돼. 그때 산신할배가 이제 화답을 하시는 거야. 일어나시려고. 그때 이제 조금 기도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많이 하셔야 돼. 우리 같은 사람들을 진짜 어떤 분들은 이제 저한테 하면은 조금 자기 형편에 맞춰서 하겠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뭐 한, 한 시까지밖에 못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때 문 확, 산신문을 확 열어버려야지. 그 할배를 확 깨배뿌어야 돼. 설 깨배면 안 돼. 기도를 막 한 시간 할 거 막 다섯 시간 해가지고 확 열어버리든지 동이 틀 때까지 기도를 미친 듯이 하든지 확 하면 성불이 확 옵니다. 할배 일 날라고 하는 거야 이제. 그 할아버지가 일어나셔야지. 그동안 주무셨다는 거야. 그동안은. 그 높은 할배가. 그러면은 그동안 주무셨을 때는 그 집이 어, 어땠다? 큰 재수는 없었다. 성불은 오래 기도하신 분이라면 성불은 있었지만 사, 소소하게는 있었겠지. 그건 조상이 주셨고 이제 대부분 이제 그렇게 하품을 하시는 분들은 더 바짝 하십시오. 그, 그 하품이 날 때 화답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잠 막 일어날 때 생각하면 돼. 잠이야 미치겠는데 막 엄마가 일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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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나지 회사 가야지 회사 가야지 막 상상. 산신할배가 일날랐고 공원산 할배가 일어날라고 그런 게 아니고 착각하지 마시고 어, 본인들의 산신의 할아버지께서 장군님께서 대감님께서 도인도사님께서 일어나시려고 산신에서 도, 도술 받아오신 높은 할아버지께서 그래도 시조상도 있을 거고 친정조상도 있을 것이고 그지? 각각 다 틀리잖아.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